인사들, 그러니까 한 대표를 좀 그 긍정적으로, 그 리더로서 긍정적으로 생각했던 사람들한테 상당히 좀 안 좋은 인상을 남겼다.
예. 예. 그건 나 듣고 있어요. 그런데 이걸 봐주셔야 돼요. 내 주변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다 선대위 갔어요. 어, 우리 선, 우선 문희상, 응? 백이선, 뭐 조성준, 뭐 정철기까지 전부 선대위가 이랬잖아요. 정봉구, 뭐 나하고 좀 개별적으로 친한 사람 다 갔어요. 어. 나만 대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우리 당의 후보가 있는데 어떻게 다른 후보를 말이요, 어, 내가 편드는 일을 하겠어요. 예. 그리고 정몽준이한테 나 압력 많이 넣었어요. 그 주변 아는 사람을 통해서 어, 단일화 안 하면 다 죽는다. 역사 죄인이 된다. 예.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한화가비가 이러더라. 사퇴하든지 단일화 하든지 하라더라. 이 말까지 전했어요. 예. 그리고 그쪽에서는 이 한화가비가 말이야. 우리 당에서 그쪽으로 간 사람들이 그래요. 제발 좀 단일화하면 우리 좀 도와주라고 그러거든. 아, 너가 단일화 되면 나야 당연히 돕지만은 너그 단일화 된 것을 내가 도울 수는 없다. 우리 당에 후보가 있고 내가 대표 아니냐. 어? 그러니 너를 어떻게 돕는다고 그런 발상을 하냐. 내가 그 얘기를 해줬어요. 예.
근데 그, 그 정몽준 후보 중심의 후보 단일화를 사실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 아니냐.
사람 의심하면 마누라도 의심한 거예요. <laughs> 그러고요. 내가 그때 고민스러운 건 뭐냐면 정으로 후보 단일화가 되면 우리 당은 망해요. 이 노 후보가 단일화됐기 때문에 에, 이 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대통령 선거 자금이 나온 거야. 만약 정 후보가 됐다면 우리 당이 한 푼도 안 나오면 우리 당은 선거운동도 못하고 와야 돼요. 그러니까 노 후보가 된 것이 당도 살고 결과적으로 승리한 거예요. 예. 우리가 저 백이선 총장하고 그걸 막 걱정하고 이거 큰일 났다 막 그, 그 얘기했다고. 노 후보가 안 되면 우리 당이 이제 큰일이다 그 얘기를 했다고. 이 신당 할 때도 내가 노 후보한테 예, 모험을 합시다. 어차피 이 과정을 통과해야 대통령이 됩니다. 어? 근데 이것을 이 회피해버리면 대통령 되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모험을 합시다. 내가 그랬다고. 그래서 신당 창당에 동의한 거예요. 예. 그럼 우리 후보를 업그레이드 시키자 이거였어. 그러고 이 후보가 약속한 경선하자 이것을 실천한 거예요. 어. 그거였단 말이에요.
그 노 후보 측에서는 왜 그렇게 그러면 약간의 그 비판조에 그런 얘기까지 했던 것일까요?
예. 그건 모르겠어요. 어, 그 주변 사람들이 그렇, 그렇게 당에 있으면은 들려오는 얘기가 너 주변에서 맨날 비판한 소리였어. 어. 그러니 나는 기가 막힐 거 아니요. 어.
뭐든지. 그러니까 자기 위주로 생각한 거예요. 내 입장은 생각 안 하고. 내가 당의 대표로서 당 전체를 이 추스리고 끌고 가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. 그리고 이 노 후보하고 이 소위 후단협하고 대결 상태가 돼버렸단 말이에요. 그래 이 사람들이 이 단일화를 주장하고 이, 이 지는 선거 할 수 없다고 하니까 그럼 나갈 사람 나가라 이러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이 후보하고 후보 측하고 국회의원들하고 마찰이 생긴 거예요. 어. 대표하고 국회의원들하고 마찰이 생기고 대표하고 후보하고 마찰이 생긴 거 아니에요. 어. 근데 그 속에서도 이 나는 문희상 의원이 우리 저 주변 사람 모아놓고 우리는 노후보 민다 선언했잖아요. 그리고 이 후단협 쪽에서는 대표가 저렇게 이 중립을 안 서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 단일화 추진할 수 있느냐. 어, 우리는 그럼 나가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럼 대표는 그 집안의 식구가 많아야 제일 당이 되고 이 당이 되는 건데 나가보면 무슨 소용이 있냐 이 말이요. 선거에도 지장이 있고. 그래 나는 그 사람들 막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. 한나라당만 못 가게 좀 해주라 이런 식이 된 거예요. 그래 나갔다가 결국 단일화가 되니까 다시 들어온 거예요. 그 과정에서 단일화하고 나갈 때 왜 대표가 후보 편에 서서 나갈 사람 나가라 이렇게 말 안 해줬냐, 이것이 섭섭한 거예요. 이것이 지금 이 인적청산 문제가 나온 배경이에요. 어. 그때 내가 후보, 노후보 측이나 이 후단협에다 세 가지 얘기를 했어요. 나는 나 혼자 남아도 끝까지 민주당을 지키겠다. 단일화가 안 되고 노 후보가 그대로 나오면 나는 선거에 지더라도 노 후보를 밀겠다. 그 다음에 또 뭐라 했냐면 선거 끝나고 노 후보 측으로부터 내가 팽을 당해도 어? 나는 이 당을 지키고 가겠다. 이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. 전부 알아요. 그리고 선거 과정에서 이 단일화 전인가요? 그 자금 문제가 있었다고. 그런데 당에 돈이 없어요. 그런데 이 노사모 측이나 후보 자신도 재정권 냉기라고 하고 이 어디 지역에가 강연할 때마다 이 대표가 말이야 돈을 안 준다고 이런 얘기들을 막 한 거예요. 당사 앞에서 또 데모를 했어요. 왜 돈 안 주냐고. 어? 근데 나는 깝깝하잖아. 줄 돈도 없는데. 그거 설명해도 안 통해. 그래서 과거 내가 당원들한테 한 얘기지. 과거에는 선거하면은 대통령 후보가 돈을 갖다 줘. 그래 그렇게 알고 왜 후보가 돈 안 주냐 이런 거예요, 당에서는. 어. 근데 나는 후보도 돈 없고 당에도 돈 없으니까 못 준 집안은 후보가 어디 지방에 가면 당 경호원들이 가잖아요. 그러면 전부 당에서 돈을 줘. 어, 경비도 대고.
그래, 우리는 이렇게 하는데 당에서는 아무것도 안 해준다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하도 억울해서 그 말 한 거예요. 어, 내가 이 대통령 후보 지명받고 당에서 지출한, 후보를 위해 지출한 것이 십억이 넘는다. 그러니 나보고 한 푼도 안, 도, 안 도왔다가니 막 억울하지 않느냐 이런 취지에 내가 그 말을 한 거란 말이에요. 그런데 그것이 또 찍힌 거예요. 나쁘게 말하면. 어? 그래, 그런 말들을 해요. 인터넷에도 올라오고 노사모들이. 응? 그래서 지금 이 인적 청산 문제가 나온 거예요. 바로 배경이 그거예요. 내가 그쪽 사람들이 다 그, 그 얘기를 하고 댕겨요. 그래 알아.
뭐 한, 그 한 대표님의 그 후단협의 활동에 대해서는 대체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셨던 건가요?
나는요, 어, 그 사람들이 당을 나가는 것이 명분이 그렇기 때문에 나가란 말을 못한, 못한 입장 아닙니까? 그리고 어떻게든지 잡아놔야 돼. 그래, 들어올 때 당신네들 공이란 말을 해줘야 돼. 예, 그리고요, 그건 정당 사상 그런 예가 없는 일이요. 근데 결과적으로 노 당선자한테 플러스 요인이 됐어요. 모든 것이. 안 그래요? 단일화 그 주장이 없었으면 단일화가 안 됐을지 몰라요. 그럼 당선이 못 됐을 거 아니에요. 단일화 때문에 된 거예요. 어, 이런 여러 가지가 에, 노 당선자한테 자관 이, 이 하늘이 뜻이 있었다는 그리 생각이에요. 음. 그래서 매두 매두마다 전부 유리하게 작용이 된 거예요. 어. 이런 것들이 결국 승리 요인 중에 하나니까 후단협 사람들도 우리가 단일화 주장에서 이루어졌다 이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지금 이 선거 끝나고도 내가 이 전당대회하고 어, 대표직에 안 나간다, 이것이 후단협 사람들은 불만인 거예요. 자기네들하고 자기네들이 나를 밀어준다 해도 내가 지금 같이 행동을 안 하잖아요. 그것도 불만이고 지금 그래요.